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어, 이게 이게 좀
이야, 구독 좋아요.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자, 여러분, 복숭아 농가에 이 봐보십시오. 이야, 이 보입니까 이거? 자, 심각한 해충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새 복숭아 확 큰일 났습니다. 이제 저백이 쭉쭉 나온다니까. 예, 그, 예, 쭉쭉 빨아가 쭉쭉 밤새 먹는 거래.
와, 그래, 자, 이런 거 자, 맛있게 먹는 기다.
저거 막 다리로 끌어가고 상처를 내가지고 국물을 만들어, 만들어 뭐야 애들이. 야, 형님, 오늘의 주인공 진정한.
야, 따야, 이거 마.
아, 여러분 이 봐보세요. 요런 게 복숭아 탄저병입니다. 자, 봐보세요. 이렇게 와가지고 자기들이 직접 상처를 내가지고 이런 식으로 재백을 밤에 빨아먹고, 그리고 이런 탄저병 같은 데 있으면 이게, 이게 뭐 저백이 나와요. 이렇게 치면 이렇게 봐보세요. 저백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자, 저백이 쭉쭉 나와요. 자, 그러면 이런 병균도 옮겨가지고 또 다른 복숭아 농가로 또 이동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복숭아를 완전히 다 조져버립니다. 이것도 참 A급인데, 예, 상품 다 떨어져 버리고 밤 되면 붙어가 난립니다.
그렇지.
복숭아에 붙어가지고. 자, 여러분, 오늘은 우리 생물도감님, 이 보입니까?
생도
생물도감님 얼굴이, 어, 얼굴이 잘 안 보이는데 잠깐 놀러 왔습니다.
생도.
여기 장수풍뎅이가 엄청 많은데, 자, 여러분한테 오늘 장수풍뎅이가 얼마나 많이 모이는지 여러분 오늘 신나게 장수풍뎅이 구경 한번 해보십시오.
네, 형님이 여기다가 불을 켜면 장수풍뎅이한테 맞아 죽을 정도로 장수풍뎅이 온대요.
아, 자, 여러분 오늘 장수풍뎅이한테 맞아 죽습니다.
진짜인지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 장수풍뎅이가 이제 한 마리 한 마리 날아옵니다. 자, 이거 보이시죠? 자, 우리 생물도감님 옷에도 붙었습니다.
또 붙었어, 옷에도. 떼주세요, 떼주세요.
아, 있어봐, 있어봐.
손이 없어.
아, 이봐라, 이봐라. 아이고, 쫓겨나다. 이거 봐보십시오. 이야, 참 얼마나 어릴 때 못 묻으면 여러분. 야, 이야, 이 장수풍뎅이 한번 봐보십시오. 이야, 이, 이 짠, 짠, 짠. 자, 여러분, 와, 이제 장수풍뎅이가, 와, 이거 봐보십시오. 걸어다니다 실수로 밟을 수가 있습니다. 이야, 이 뭐고 이거. 자, 이 보면 장수풍뎅이 한번 봐보십시오.
저기 저기 저기.
이런 애들은, 와, 이, 자, 이게 진짜 아이들의 꿈과 희망 아니었나 이거.
그렇죠, 로망이었죠.
이렇게 멋있, 우와, 이렇게 멋있는 애들이 지금 개체 밀도가 너무 높아지다 보니까 우리 그 천도복숭아 있죠? 복숭아나 이런 것들, 자두, 지금 요새 한참 자두 복숭아의 철이지 않습니까? 그 가서 막 과수원에 완전히 막 이 힘이 좋아하고 발톱하고 이런 거를 막 밀어가지고 막 전신에 막 실만 막 농작물을 다 조지고 있습니다. 야, 그래도 아, 이, 이 봐라, 이 봐라.
오, 이거 특이하다.
우와, 뭐야 이거. 이야, 또
엄청 꺾였네, 물이.
멋있다. 야, 이, 아, 막 큰일이다. 하여튼 여러분, 장수풍뎅이는 옛날에 참 귀한 곤충이었는데 요즘 남부지방에는 너무 많아져가지고 거의 해충 수준에 거의 좀 뭐라 해야 되노? 좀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적당히 있으면 좋을 낀데.
자, 여러분들 놀라운 광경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우와, 이 바닥에 이거 뭐야? 약간 그 뽕나무 아래 오디 떨어진 것처럼.
야, 비유 좋다.
<laughs>
우찌 그 뽕 어디를 갖다 댈 필요.
아, 진짜 빈틈없이 이 몇 마리예요 도대체? 와, 이게 진짜 이 시간이 뒤로 가니까 암컷들이 엄청 날아오기 시작합니다. 사방팔방 다 장수풍뎅이.
이게 많은 데는 진짜 해충이라.
아, 이게 물론 이 수도권 쪽에는 이렇게 많지는 않아요. 뭐 잡고 싶어서 찾아다니시는 분들도 많을 정도로 이렇게 뭐 엄청 많지는 않은데, 이 남해안 쪽은, 이 남부 지역 쪽은 진짜 개체수가 장난이 아니에요.
와, 어이,
우와, 발전기 옆에도 어마어마하고.
이 봐라, 와,
지금 몇 마리나 되는 거야? 일단 확실한 건 백 마리 이상 날아왔어요. 이거 밟을까봐 지금 제대로 걷지 못하겠네.
아이, 야, 이 맛이, 이 어릴 때 이, 이 잡는 이 기분,
나도 중학생 때 이거 처음으로 샀었는데, 그때는 경기도에서 장수풍뎅이 잡는 거는 꿈도 못 꿨거든요.
야, 이 올라온 거 봐라, 와,
우와.
야, 이게 지금, 이, 이거, 어, 어,
<laughs> 씨, 뭐야. 어, 여기, 여기도 날라왔지, 뭐야. 그리고 제가 한 대 맞았거든요, 뺨을. 진짜 아파요.
미쳤다, 미쳤어.
아, 이게 진짜 이 장수풍뎅이한테 두들겨 맞는 경험을, 아, 드디어 하게 되네요.
이게 옛날에 한 마리에 얼마씩했노, 이게.
옛날에는 만 오천 원이었어요, 초창기에. 저 중학교 다닐 때. 한, 근데 그때 만 오천 원이면 되게 비싼 거였지. 만 오천 원, 만 팔천 원 이랬었고, 지금은 물가가 올랐는데도 이 가격이 오히려 낮아졌죠.
야,
한 마리 보통 샵에서 만 원 정도에 판매를 하니까.
야, 근데 니 희한하게 그 어찌 그리 안 밟고 잘 지나가노?
저요? 저는 시야가 굉장히 넓거든요.
내 지금 니 따라가는 니가 밟을까봐 조마조마 하면서 또 밟았지.
아, 저는 다 보여요. <laughs> 저, 저 겹눈이에요, 겹눈. 그러니까 물론 이거 보시고, 야, 그러면 뭐 판매가가 한 마리 만 원이면 지금 백만 원 번 거야?
그,
<laughs> 이러신 분들도 있는데, 이게 말이 그렇다는 거지, 이거 뭐 팔 수도 없습니다.
와, 참. 야, 어릴 때 이거 봤으면 얼마나 기분 좋았겠노, 이리 봤으면.
그렇죠. 기절했죠.
어, 우와 하면서 막 언제 이리 보노 하면서 막.
응. 저는 어렸을 때 꿈을 많이 꿨거든요. 장수풍뎅이 잡는 꿈. 근데 꿈에서도 이렇게 나오진 않았어.
니는 이 장수풍뎅이가 뭐 때문에 많아진 거 같노?
어, 저, 제 생각인데, 어디까지나 이거는 정답이 아닙니다. 다 추측이기 때문에.
보통 기후가 많이 올라서 요즘 온난화 때문에 많아졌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거에 동의하진 않아요.
어.
왜냐하면
어, 뭐, 받아, 받아, 받아. 오, 어, 보고 있었나?
아이, 다 보고 있죠.
이야, 씨.
자, 이게 온난화가 문제였으면 지금 강원도 뭐 설악산, 뭐 우리나라에서 제일 추운 지역에도 장수풍뎅이가 점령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 바글바글한 건 아니어도 다 서식을 합니다. 근데 지금 강원도 온도가 한 일, 이십 년 전에 경기도 온도보다 지금도 낮죠.
맞지?
그러면 경기도에 지금 많은 이유가 온도 때문은 아니라는 거지. 이게 설명이 되나?
그렇지.
지금 잘 이해가 가시나요, 여러분들?
아, 지구온난화는 아니다.
아, 지구온난화 때문은 아니라고 봅니다, 저는.
어? 어.
그러니까 숲이 점점 우거지고 부엽토가 점점 많아지고, 그리고, 어, 이 애완곤충으로서 마트나 이런 데 보급되는 비율도 굉장히 높아져서 방생도 많이 되고 여러 가지 요인이 좀 복합적으로 작용하지 않았나 싶어요. 물론 그 중에, 어, 뭐 온도도 한몫을 했을 수는 있습니다.
음.
근데 온도 때문은 아니라는 거. 온도 때문만은 아니라는 거. 그리고 여기 염소하늘소 한 마리 왔다.
그렇지. 어디, 어디?
여기.
흰염소.
네.
아, 참.
울도하늘소 역시 많이 오네.
올토가 이제 많이 줄었지. 이제 들어갈 때가 됐지.
시즌상.
어. 요 근방에 숲 가꾸기 사업을 많이 해.
음.
숲 가꾸기 사업하고 나고 몇 년 지나면 일이 많아져.
음.
그 나무, 산에서 나무 베고 파쇄시키고, 어.
그쵸, 그쵸. 아, 그건, 그건 왜냐면 애들이 먹을 게 많아지니까, 애벌레가.
어. 그런데 이제 숲 가꾸기 사업하고 나면 그 해에 이제 복숭아 아파트 난리 나는 거야.
<laughs>
그 복숭아 농사 난리 지는 거지.
아,
자, 너무 많아서 장수풍뎅이가 바닥에 너무 허우적거리고 있어서 우리 생물도감님께서 주워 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얼추 바닥에 있는 거는 주워 담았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 있는 것도 통에 한번 담아보고 오늘 얼마나 많이 왔는지 여러분 그냥 구경 한번 하십시오. 자, 요새 장수풍뎅이는 여러분 너무 많으면 해충입니다. 해충. 자, 복숭아하고 쎄리 막 자두, 어, 뭐, 그, 뭐고, 천도복숭아, 우리 좋아하는 것들 있지 않습니까? 그거 막 농사 짓는데 큰, 아, 발음이 안 되노. 하여튼 뭐, 해충입니다. 해충. 자, 한번 싹 담아가지고, 자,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얼마나 많이 왔는지. 요, 손에, 손에 좀 올려봐봐라, 이거. 올라가지나?
욕심 부리면 안 돼, 안 돼요, 이거.
아, 여러분, 이,
한 마리씩 떼야 돼.
와, 오우, 씨, 아프다.
아파, 아파. 아니, 떼는 것도 일이네.
아, 여러분, 이거, 이거 영상 찍으면서 하는 거는 불가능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 여러분, 싹 담았습니다. 자, 저, 저, 이거 앉아봐봐라, 이거. 이거 앉아, 그거 해줘라, 그거. 우리 뭐, 그, 우리 형님하고 같이 하는 거 있거든.
여러분. 음.
짠짜라짠, 짠짠짠, 짠짜라짠 해라. 자, 하나, 둘, 셋.
세상에. 짠짜라짠, 짠짜잔, 짠짜라짠.
짠짜라짠, 짠짠짠, 짠짜라짠.
이야.
이야, 이 보입니까? 자, 옛날에 장수풍뎅이는 참 귀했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이상하게 남부지방에 개체 밀도가 요새 좀 폭증하고 있어요. 옛날에는 아주 멋있는 곤충이었는데 딱 무슨 느낌 듭니까? 딱 해충의 느낌이 쫙 안 옵니까? 이래가지고 봐보십시오. 혹시 손 보입니까? 손이 불그스름한 거. 이 장수풍뎅이가 이렇게 지나가고 나면 이 팔, 팔 한번 봐보십시오. 자, 발톱이 너무 강해가지고 복숭아를 씨름막 들고 타버리면 복숭아가 다 변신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봐라. 자, 이거, 이거, 뭐 이거, 이거. 자, 아니는 아니다, 가라. 자, 자, 아, 그리고 이 장수풍뎅이가 일부 지역에서만 이렇게 해충 취급받지 다른 지역에는 해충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거 본다고 밟아지기고 그러면 큰일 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그 제 아는 그 생물도감 동생분하고 이 오랜만에 이 동심의 세계에 한 빠져봤는데 간만에 장수풍뎅이 이렇게 많이 보니까 너무 기분 좋게 참 즐기면서 행복했습니다.
저 어렸을 때 꿈에서나 보던 장면이었어요, 이게.
음. 크, 꿈에서 보던 장면.
네. 심지어 꿈은 현실보다 더 부풀려서 꾸잖아요.
음. 어.
꿈에서도 이렇게 보진 못했어.
이야, 여러분. 그 우리 그 어릴 때 벌레 좋아하는 애들은 이런 게 완전 막 꿈입니다, 꿈. 뭐, 뭐, 물론 뭐 사람마다 뭐 보는 관점이 틀린데 그 어릴 때 사슴벌레하고 장수풍뎅이 이런 거 좋아, 좋아했던 애들은 이런 거 보면 막 가슴이 막 벌렁벌렁 벌렁벌렁 벌렁 뭐지 표현해야 되노?
두근두근.
아, 두근두근. 자, 아, 표현 좋다. 이거를 풀어주고 갈라쿠니까 또 우리 요 지금 요새 그 복숭아철이라 가지고 농가에 피해를 줄 것 같고, 그렇다고 이걸 또 뭐, 어이, 뭐, 뭐 필요도 없는데 들어갈 필요도 없고, 이거를 지금 어떻게 처리해야 되겠노? 아, 그거 할까? 장수풍뎅이가 없는 지역에 가서 좀 풀어주고 갈까?
아, 그거 위험하죠.
일단, 일단 여러분 고심히 생각해서 최고 좋은 방향으로 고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 우리 와이프가 썸네일을 만들어 오라는데, 아, 내, 내 몸에 붙이려고 하니까 도저히 못 붙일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요거를 일단은 한번 옷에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자, 옷에 붙이는데, 어이구, 어이구. 자, 어.
와.
와, 이게 뭐야 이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어, 이게, 이게 썸네일인데? 이게 썸네일인데?
와, 이야, 구독 좋아요. 아이고 씨, 아이고 좋겠다. 와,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이, 어, 이 씨발 큰일 났다. 이거 좀, 이 목이 좀 떼라 이거.
싫어요.
아, 씨, 목이 좀 떼줘라. 빨리 떼라, 빨리 떼라, 빨리 떼라. 우와, 씨. 자, 여러분 썸네일 함부로 만들면 안 됩니다. 아, 씨. 와, 이 뭔 짓이고 이게. 와.